와, 사격장이네?
그러게요. 여기 가네.
이거는 엄폐물 많은 데가. 안 돼.
아, 나 미니였구나. 살려.
안 돼, 부스스라니. <laughs> 살려줘요. 와, 순간 쏘는 거 봐.
아, 있었네. 와, 있었구나. 샷, 샷. 아, 소리 조금 더 키울게요. 저 있다, 있다. 막 보이는 건 있는데. 와, 맞추네? 야, 와, 이거 봐요. 탄 날아가는 거 봐라. 이거 어디 맞춰지는 거예요, 이게?
내 밑에 뭐 있는데?
어, M4다.
어, <laughs> 진짜. 시야가 회복이 안 됐어. <laughs> 이분은 왜 1인칭이?
야.
와, 거기 파밍 좋네요.
<laughs> 진짜.
안 돼.
아,
얘들아, 너무.
마음이 너무 급해.
먹었네?
우리 편은 곳곳에 있는데 저건 어디 있죠? 야, 내가 봤다. 누가 내가 봤네.
와, 따마 까리하네.
안 돼!
뭔데요? 아, 너 아지트가. 어? 그죠? 오, 야, 봤다, 봤다, 봤다.
아,
됐다.
아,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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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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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Wait, wait, wait. 나에게 쉬는 시간을 달라.
근데 건물 떠있으면 어디가 높아도
아, 많이 내린다. 이게 확실히.
여기가 딱 봐도 좋아 보이니까.
다 잡아보죠. 저 그러면은, 아, 오케이.
옥상에 내려야지.
벽 뒤에서 시작할게요.
옥상 우리 먹었고.
네.
아, 뒤에. 앞뒤 다 있네.
안 돼!
아, 여기 있었네.
묵님 가고 있다. 건물에 있다. 그 뒤쪽 건물 있잖아요. 그 주황색 2층짜리 건물. 그 빌딩 뒤쪽에.
아, 그냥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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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 이래 쏴야 되네.
1층에도 있다. 빠져나간다.
있어봐, 있어봐. 벙커인가 봐요, 벙커.
어디로 가실 거예요? 네, 집결할게요. 글로 가서.
사람 있는데.
많이 내린다. 3층 집에도 한 명 내렸고.
어, 옆에 건물, 옥상.
아이, 총 먹어야 되는데.
금방 사네요.
아씨, 나 부스스 계속 쓰고 있어서. 배추님 거기 떨어지면 죽어요! 아, 야, 그래. 상자, 상자, 상자. 보급 상자에 숨어있다.
오케이. 아, 임마, 임마.
<clears throat> 아, 아,
이제, 아이, 그 계속 쏘니까 느낌이 와요. 아, 총은 많이 쏴봐야 돼. 제가 군대에서 총 쏴봤지만은 총은 많이 쏴야 되더라고요.
아.
배추님 지원 가야 되겠다.
오케이, 확인.
창고 위로 떨어져야겠다. 부스스니까.
살아 돌아오세요. 자,
아, 그건 좀 무리예요.
살아서.
저기 뒤에 붙었어요. 뒤에 보급 상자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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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보급 상자 뒤, 뒤. 샷, 샷.
한 발씩.
여유롭게. 보급 금이님.
금미 드세요.
네,
아니면 시체 있어요. 뒤에 시체. 뒤에 시체를 보세요. 없으면.
투세요. 엄호는 해드릴게요. 근데 장담 못해요.
됐어, 됐어. 먹었어요, 먹었어요, 먹었어요.
확인.
그 에미사 있어요. 에미사 8배율.
네.
쓰세요. 그냥 쓰면 되죠.
네, 쓰시면 돼요.
아, 저기 킬이 살짝 꿀이라.
누군가 엄청 쳐맞는데?
나.
<laughs>
<laughs> 내 밑에도 있는데.
컨님 오른쪽 발소리, 예.
에, 오른쪽에도
그게 아마 저 죽인 걸 거예요, 아마.
와, 따마.
배추님이고 좀.
예.
어, 뭐야.
아, 내 바로 밑인데?
에미사고요.
어,
에미사고. 어디냐?
제가 근처에서 떨어져서 한번 볼게요.
아, 모르겠다.
하나 더 있었죠.
컨테이너가 hot place라서
피했을까요? 있을까요? 아, 있다.
아, 한 3명이 덤벼요.
내 앞에 있던데요.
그냥 안 보여가지고.
가보자. 탄 없어서 계속 있을 수도 없어요.
거, 금인이 거기 근처에 하나 있어.
네네네. 저 탄이 없어서. 야, 하나 맞췄는데?
<laughs>
어디지? 나 봤는데.
자, 건물 안에. 보급 컷. 보급 먹은 거 잡은 것 같아요.
못 먹은 거 잡았는데.
3초. 건물, 돌았다.
빨리 안 되노?
자, 컨님한테 붙을게요.
예, 보급 있다.
<laughs> 그거 먹었을 거예요. 아, 그거 새로 내려왔구나.
잡았어요?
예, 예. 앞에 떨어져요. 배추님. 저 어머.
어.
아, 이건 오바지.
컨테 쪽에서 쐈다. 컨테 그래. 오와, 떡뻑 뒤쪽인데.
어, 미친.
와.
앞에 조각사 있는데.
네.
아, <laughs> 이제 아이고.
와, 이겼다.
오, 이겼다.
어우.
오, 킬 많이 했다.
오, 나 14kill 했네.
<laughs> 저 5kill 했어요.
와. 7kill 했어요. 아우, 내려오자마자.
스나 쏘고 그 swap해가지고 잡는 게 되게 어렵네요.
아.
저 7kill이.
쏴, 아, 한 발 쏘고 나서 그 다음에 쏴.
예, 맞췄을 때 swap해가지고 다음 빨리 아바처럼.
네, 느려요.
와.
예, 느리네요.
빨리 안 돼요.
와, 초반엔 저 고지전 사수하는 게 힘들었다.
아.
고지 바로 포기하고서 제 컨테 쓸어버렸는데. <laughs>
<laughs> 저 계속 가니까 애들 안 와요, 고지전.
<laughs>
일반전?
일반전.